히스기야는 자신의 명령에 따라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고 성전을 성결하게 하는 작업을 완수하자 그 다음날 일찍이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귀인들, 그러니까 이제 신하들, 귀족들이겠죠. 그들을 불러서 함께 성전에 올라갑니다. 이는 이제 중단되었던 예배를 드리기 위함인데, 성전이 아무리 성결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온전한 예배가 드려질 때만 진정한 의미에서 성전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성전이 성전일 수 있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려지는 합당한 예배가 있을 때이고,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이러한 성전 예배의 측면에서 본다면 참으로 오래간만에 드려진 온전한 예배이고 성전이 성전으로서 회복된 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히스기야의 예배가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그 세부적인 내용을 보면 히스기야와 백성의 이 지도자들은 속죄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 속죄 예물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드려졌는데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먼저 성소를 위한 속죄는 그동안 더럽혀지고 훼손되고 방치된 성소, 즉 그렇게 만든 자신들의 죄를 속죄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그동안 하나님을 버리고 죽은 우상을 숭배하며 행했던 죄악들과 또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 모든 죄악들을 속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기에 성소를 위한 속죄는 나라와 유다를 위한 속죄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나라는 북왕국을 포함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즉 12지파 모두를 위한 속죄인 것이죠. 이스라엘 모든 땅에 우상의 제단이 세워지고 그곳에서 음란한 우상의 제의와 죄악이 행해졌습니다. 그들 모두가 참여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스라엘은 민족적으로 하나님을 배신했고 불순종의 반역을 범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긍휼이 없었더라면, 그리고 그 언약을 이루시는 신실하심이 없었다면 진즉에 이스라엘은 사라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이 회복되고 드려진 첫 예배에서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의 제물을 드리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이런 속죄 예배는 기독교 예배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곧 나라 민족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가 바로 그것이겠지요. 우리나라의 경우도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진 이래로 줄곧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왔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또 기도해왔습니다. 이는 성경적이고 바람직한 전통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더더욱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코로나19의 상황은 많이 안정되었지만 여전히 조심해야 될 상황이고 코로나로 인한 이 경제적인 큰 어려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겪고 있고요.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자칫 퍼펙트 스톰, 즉 전 세계적인 세계 공황이라는 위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경제 위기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갈등과 여러 문제들, 그리고 남북 문제, 주변 국가들의 문제 등이 산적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자신이 한 것처럼 교만하여 결국 중병에 걸리고만 한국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저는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한국교회 희망을 보았습니다. 이단성이 있는 몇몇 교회들을 제외하고는 모든 교회들이 적극적으로 방역과 예방에 참여를 했고 또 어려움에 있는 이들, 또 수고하고 있는 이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대형 교회들은 상가교회의 월세 대납 운동을 하고 있고 그 섬김을 받은 교회들 역시 더 어려운 교회나 사람들을 위해서 흘려보내주는 섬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역시 큰 도움을 받았고 또 섬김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보다 더 어려운 교회를 섬기고 귀국하여 자가 격리 중인 선교사님 가족을 또 섬겼습니다. 정상적으로 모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2달 이상 이어지면서 교회와 예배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고, 그러면서 한국교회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모든 교인들이 모여서 기도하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나라 민족과 교회를 위한 우리의 기도가 속죄의 예물로 하나님께 드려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완전한 속죄의 제물이 되셨기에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의지하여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때를 따라 도우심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진노 가운데서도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죄의 기도를 들으시고 더욱 이 땅을 치유하시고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고 무엇보다 무너졌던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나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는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히스기야가 성전이 성결하게 되고 신하들과 함께 올라가 예배를 드렸을 때 그가 첫 번째 한 것이 속죄 예물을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나라와 민족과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주님, 이것이 교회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이 기도를 계속해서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깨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가 있기에 하나님, 이 나라가 그래도 이렇게 하나님 지탱되고 있는 줄 압니다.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을 치유하시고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남북관계나 주변 국가의 문제나 경제적인 어려움 많은 문제들을 잘 하나님 풀어갈 수 있도록, 아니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께서 그 얽혀있고 막혀있는 것들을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무너졌던 한국교회가 하나님 이 위기를 통해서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고 진정한 예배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돌아보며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진정한 회복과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